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서 먼 훗날 그 언젠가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선배들이 이렇게 예배했던 때도 있었다고 우리가 전해주면서 예배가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귀한가를 우리가 눈물 갭도록 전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2020년 고난주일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번 금요일은 우리 모두 주님의 그 고난과 또 어려운 이 나라와 온 세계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히 매달려 기도하면서 한 끼 이상씩 금식을 하고요, 금식 헌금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마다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이지만 이번에는 좀 의미를 다르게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온 나라가 얼마나 진통을 겪고 있습니까? 온 세계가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세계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금식하고 또 함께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을 수 있기를 우리 모든 장로님들, 우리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꼭 참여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고난이 없는 사람, 아무 걱정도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우리가 그 존재를 부인하고 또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원치 아니하지만 예기치 아니하지만 이런저런 종류의 문제들을, 고난들을, 걱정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문제가, 아무 걱정이, 아무 어려움이 나에게 없었으면 좋겠는데 왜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 고난들, 걱정들을 만나게 되지요? 우리가 부족해서 그런가요? 우리가 못나서? 아니면 우리가 연약해서 그런가요? 아니면 내가 뭘 잘못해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내가 지혜가 부족해서, 내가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내가 사람을 너무 믿으니까 우리가 그런 건가요? 여러분, 왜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치 아니하는 고난을, 시험을 당할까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하여, 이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약성경 시편 119편 71절에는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내가 이 고난을 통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고, 이 고난과 아픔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알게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하여 나를 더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는 건 참 이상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나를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다고요. 내가 하는 일이 조금만 잘 되고 내가 하는 일이 조금만 잘 풀려도 우쭐하는 게 me이고요, 나이고요. 내가 누가 나를 좀 잘한다고, 좀 멋지다고 칭찬하고 인정만 해줘도요, 내가 최고인 줄 알고 아주 교만과 건방을 떠는 게 me이고요, 나이고요. 나에게 돈이 조금만 있어도 내가 세상의 것을 다 가진 사람인 것처럼 금방 남을 무시하고 깔보고 교만 방자하게 행하는 게 me이고요, 나이고요. 여러분들은 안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돈이 조금만 있어도요, 내가 남보다 조금 먼저 알아도요, 내가 하는 일이 조금만 잘 되어도요, 금방 내가 최고인 줄 알고 남을 무시하고 깔보는 그런 교만이 나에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나를 낮추시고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서, 목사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원치 아니하는 이런저런 고난과 고통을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다 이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은혜가, 축복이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이 고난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고난을, 고통을 당하면 이해할 수가 없어요. Why me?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왜 나입니까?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가 아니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해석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고통이, 문제가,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연결고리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연단하시고요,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할 때 고난의 의미와 목적을 잘 모르면 이 고난이 우리에게 엄청난 손해가 될 수 있고요, 또 생각하기에 따라 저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고난의 의미를, 이 고난의 목적을 알고 대처하면 이 고난은 나에게 엄청난 은혜가 되고요, 유익이 되고요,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인생의 절정이라고요. 그래서 고난을 당하지 않는 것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으로 이겨내는 것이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고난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잘못해서, 우리가 실수해서 우리의 약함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저 사람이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어리석고 미련하고 삶의 지혜가 부족해서 받는 그 고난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떤 의를 위해서, 옳은 일을 위해서 천재지변으로, 또 요즘 같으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이런 천재지변으로, 이런 위기 때문에 내가 당하는, 내가 잘못이 없지만 이런 일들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어요. 또 다섯 번째는 우리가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본문 14절에서는 뭐라 그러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고난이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왜 고난들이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싶은데, 내가 한번 성경 말씀대로 살아보고 싶은데, 신앙생활을 잘 해보고 싶은데 왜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고난이, 문제가, 아픔이 나에게 찾아올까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고난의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경에서 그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13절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뭐하라? 즐거워하라. 이는 그 이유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유가 뭡니까? 이 고난을 통하여, 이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간증이 되기 위해서 아픔이 있지만, 눈물이 있지만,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있지만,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간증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면 불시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과 아픔과 고통을 말하는 겁니다. 얼마나 아픈 것인지, 얼마나 힘든 것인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시험이, 이런 아픔이 왜 오지요? 나를 연단하기 위해서, 나를 사람 만들기 위해서, 나를 인간 만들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불시험이 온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촌에서 태어나서 촌에서 자란 촌사람이에요. 옛날 어릴 때 신장로가 없던 그런 시골에서 농번기 오기 전에 대장장이 아저씨들이 통을 메고 이 동네 저 동네 와서 간이 대장장을 만듭니다. 장작을 안에 포개놓고 불을 붙여요. 그리고 풍물을 연결해서 바람을 씩씩씩 하면은 그 바람에 장작에 그 불이 활활 타오릅니다. 그러면 벌겋게 타는 그 장작에 녹슨 별 볼일 없는 쇠막대기 하나 거기에 집어넣으면 그 뜨거운 불에 그 별 볼일 없는 녹슨 그 쇠막대기가 벌겋게 달아오른다고요. 그럼 그걸 끄집어내어서 망망치로 가지고 이렇게 때리고 저렇게 때리고 사정없이 내리칩니다. 그리고는 다시 그 쇠막대기를 그 벌건 불에다가 집어넣어서 또 달구는 거예요. 또 끄집어내어서 이렇게 때리고 저렇게 때리고 사정없이 때리고 또 집어넣고 끄집어내어서 또 때리고 또 때리고 물에도 집어넣고 땅에도 던져놓고 또 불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저렇게 때리고 다듬고 한참을 합니다.
여러분, 왜 대장장이가 그 쇠막대기를 사정없이 때리고 물에 집어넣고 땅바닥에 던지고 때리고 그렇게 하지요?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중에 가서 보면 아주 근사한 작품이 되어 나와요. 깽이, 호미, 도끼, 칼, 뭐 여러 가지 뭐 다 나와요. 낫, 촌에서 쓸 수 있는 그 농기계, 에? 모든 연장들을 다 만들어 나와요. 멋진 하나의 작품이에요. 필요한 연장들을 만들기 위해서 꼭 유익한 연장들을, 내가 원하는 연장들을, 주인이 원하는 연장을 만들기 위해서 불에 넣고 때리고 물에 넣고 땅바닥에 던지고 불에 넣고 때리고 물에 넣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주인의 유익을 위해서, 작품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하나님 왜 나를 아프게 하십니까? 왜 나에게 재정적인 어려움을, 왜 우리 가정에, 왜 직장과 사업을 이렇게 박살내고 흔드십니까? 왜 내 삶을, 왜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게 합니까? 아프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 에베소 2장 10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모난 구석을 깨고 돌린다고요. 13절 하반절 보실까요? 그 시련의 고난의 결과가 뭡니까? 이 시련을 통하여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오, 원더풀, 뷰티풀. 아, 너무 원하는 그 멋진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봄이에요. 지금 촌에서 농사를 짓는 분들이 제일 바쁜 시기예요. 개운에 얼었던 묵었던 땅을 갈아엎고요, 엉덩이를 깨고요, 그 돌멩이를 집어내고 거름을 넣고, 그리고 그 가수원, 포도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이런 모든 감나무 가지들을 농부들이 사정없이 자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싱싱한 가지를 왜 잘라요? 아니, 멋있게 뻗어나가 있는 그 나무 가지를 왜 잘라버리나요? 심심해서? 할 일이 없어서? 아니, 이 나무가 얄미워서 그렇게 하나요? 아니에요. 나무를 사랑하니까.
나무를 사랑하니까. 여러분, 만약에 농부가 가지를 잘라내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설령 열매를 맺는다고 해도 주인이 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상품 가치가 없어요. 팔 수가 없어요. 아무 유익이 없어요. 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농부가, 주인이 나무의 가지를 자르는 것은 나무의 입장에서는 말할 수 없는 아픔이에요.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그러나 자르지 아니하면 주인이 원하는 나무가 주인이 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하나님이 고난을 주셨습니까? 이 고난을 통하여, 이 시련을 통하여, 이 어려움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쓰시려고 하는 뜻과 목적이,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보세요. 멀쩡하게 잘 먹고 잘 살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왜 어느 날 고난을 주십니까? 갈대아 우르 아비 친척집을 떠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는 이런 산업사회가 아니에요. 원시 농경사회에 있어서 부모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아픔이에요. 대단한 고통이에요. 다시 말하면 너 죽어라, 이런 말이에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렇게 하시나요? 이유가 뭡니까? 아브라함이 알지 못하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뭡니까? 축복의 근원자로 만들기 위해서, 축복의 통로를 만들기 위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야곱을 왜 하나님께서 멀쩡하게 잘 지내던 야곱을 하나님께서 광야로 내모십니까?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는 사기꾼으로 만들어서 거짓말장이로 만들어서 왜 그렇게 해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꿈꾸는 사람 요셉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어느 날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그 요셉이를 광야로 내모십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지요.
그저 그 행들에게 의해서 그 구덩이에 빠져들어가지요. 종으로 팔려가지요. 저 이방 나라 가서 억울하게 종살이를 하지요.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 생활을 하게 되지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려고, 어려움에 처한 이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최고의 지도자 모세를 보세요. 왜 왕궁에서 멀쩡하게 잘 나가던 모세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십니까? 하나님은 그 모세를 어떻게 해요? 살인자로 만들어서, 도망자로 만들어서 저 미디안 광야에서 고난을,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인도하기 위해서 모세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멀쩡하게 잘 나가던 다윗, 세상의 모든 명예와 부귀와 권세와 돈을, 인기를 한 손에 쥐고 있던 이 다윗, 갑자기 신하들이 배신을 합니다. 갑자기 주위의 사람들이 돌아섭니다. 그리고는 그저 자기 아들까지 자기를 배신합니다. 원수들에 의해서 도망을 다니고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사망의 엄심한 골짜기. 눈물이 양식입니다. 눈물이 기도입니다. 왜 여러분 그렇게 하지요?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하기 위한 다윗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고난 중에 계십니까? 지금 건강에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사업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관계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래서 정말 하얀 밤을 지새우며 눈물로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아파하고 있습니까? 이 고난의 보자기 속에 쌓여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을 발견하십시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발견하십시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죠? 힘내세요. 하나님은 지금 이 고난을 통하여 우리 민족을, 우리 백성들을, 우리 나라를 연단시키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이 빨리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우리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메시지를 줍니다. 여러분, 코로나라고 하는 그 원뜻이 뭔 줄 아세요? 왕관이라는 뜻이에요. 놀랍죠? 여러분, 이 코로나, 이 고난과 고통을 통과하면, 믿음으로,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통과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왕관을 씌워서, 하나님이 우리를 면류관으로, 믿음의 면류관을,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게 뭐죠? 불순물을 제거하여 온전한 자로 만든다, 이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에요. 얼마나 고난이 유익인지 몰라요. 지금 아프지요? 지금 힘들지요? 지금 괴롭지요? 지금 어렵지요? 그러나 지내놓고 보면 이것이 얼마나 유익이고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저는 걸음을 먼저 걸었는지 수영을 먼저 했는지 모를 정도로 저는 깡촌 바닷가에서 태어나서 바닷가에서 자란 촌사람이에요. 여러분, 바다에서 보면 큰 태풍이 1년에 한두 번씩 꼭 와요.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배가 깨지고요, 사람이 죽고요, 짐승들이 떠내려가고요, 그냥 산사태가 일어나고 큰 나무가 사정없이 넘어가고요. 그 바람에 의해서 그 태풍에 얼마나 태풍이 무서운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 태풍이 안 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태풍이 안 오면 사람이 살 수 없어요. 사람이 죽어요. 왠 줄 아세요? 여러분 잘 아시듯이 모든 오폐수, 모든 항토물, 이 모든 물이 홍수가 나고 비가 오면 바다로 다 들어가요. 그것뿐인 줄 아세요? 모든 폐기물이, 모든 각종 쓰레기들이 어디를 가느냐 하면 바다로 가요.
이 땅에서, 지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처리할 수 없는 아주 악한, 독한 그것들이요, 바닷속에 내버려요. 바닷속. 그러니 바다 밑을 보면 다 썩었어요. 썩었어요. 이 상한 고기가 나와요. 그런데 한 번씩 태풍이 불면 바다 아래 위를 확 뒤집어 버려요. 확 뒤비빈단 말이에요. 뒤비빈단 말이에요. 확 뒤비벼. 뒤집어 버리면 대청소가, 죽었던 바다가 살아나요. 죽었던 바다가 살아나요. 먹이 사슬이 많아져요. 어족이 풍성해져요. 풍성해져요. 여러분, 고난은 대청소예요. 대청소. 고난은 대청소예요. 죽었던 나를 살리는, 병든 나를 다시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인 줄 믿으십시오. 그래서 성경은 고난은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고난 속에 생명을 잉태시키신 거예요. 부활의 생명을. 이번 우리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의 의미를 더 깊이 묵상하면서 이번 주 금요일 10일 성금요일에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편지를 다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선물 하나를 다 받게 될 거예요. 씨앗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가정예배를 드리고 여러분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제가 선물로 드리는 그 씨앗을 심으면서 십자가 고난 속에 숨어있는 주님의 꿈과 주님의 목적과 주님의 뜻을, 나를 향한 부활의 생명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십자가를 품에 안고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가면서 원치 아니하게 이런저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너무 힘들고 아파 괴로워서 그만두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어디론가 멀리 떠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고난들을 믿음으로 잘 견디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등에 지고 끙끙거리고 갈등하지 말고 품에 안고 믿음으로 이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이 고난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 생명을 발견할 수 있는 2020년 고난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믿음으로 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